햇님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깨물면 안 된다 했지 내가. 아유 완전 <laughs> 무서워라. 깨물면 안 돼. 아, 이놈의 새끼 이거. 우리 햇님이 이거 보세요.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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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깨물었어. 안 돼. 일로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으, 이거 봐.
햇님이 카메라 싫어해.
안녕.
아니도 없어.
우리 햇님이 어디가? 어디를 긁어요? <laughs> 내 겨드랑이를 긁어. 햇님 일로 와. 햇님아, 맛있죠? 우리 햇님이 털 많이 자랐네? 햇님아, 눈털도 자랐네. 맛있죠? 햇님아, 그게 뭔데 그렇게 먹어? 맛있죠? 맛있죠?
이가 가려.
이가 간지러워요? 이가 간지러워요? 여기 봐줘. 아주 맛있게 씹네. 응. 햇님아, 언니 침대 오니까 어때요? 여기 봐봐. 우리 햇님이.
햇님아, 햇님아, 햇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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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님이 뭐해? 햇님아, 언니 옷으로 뭐해? 언니 옷 가지고 뭐해요? 햇님아, 간지러워. 햇님아, <laughs> 거기가 마음에 들었죠? 햇님, 거기가 마음에 들었어? 거기 좋아요? 우리 햇님 거기 좋아요? 아이고 예뻐요. 응?
디엠에스 생각하는 코딩 교육, 실큐브 코딩, 수학과학 유아 영재교육, 와이키즈, 한국사 영재 발굴학습, 강원 한국사, 대한민국 양념치킨 처갓집, 초중등 수학과학 융합교육, 와이즈만 영재교육, 하림 자연실험, 독서 영재의 꿈 독서 테라피 리드인에서
메롱. 아우, 이 귀여운 게 안 담기네.
안 당긴다고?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응, 근데 애기 이렇게 귀여운데.
스타일러만의
안녕하세요. 햇님이에요. 어, 씨. 알았어, 알았어. 어머. 아니, 이거, 아, 한 번만 푹 씻자. 아니마. 햇님. 응? 음? 응? 아기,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 싫어? <laughs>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내려봐, 내려. 어? <laughs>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 여기 보세요. 음, 아이고 예뻐. 음, 아이고 예뻐. 음.
벗겨, 벗겨.
왜 심부럽게 뒀어?
어.
응. 일로 와.
<laughs> 미쳤나봐.
언니 다시 찍으면 안 돼? 완전 귀여워.
햇님아, 아기 상어예요. 아기 상어가 왔어요. 야, 햇님아, 햇님아, 뭐해? 이렇게 뛰어. 어? 이렇게 뛰어, 햇님아. 이렇게 뛰어, 이렇게. 안 힘들어? 햇님아! 햇님아, 이거 봐봐. 바람. <laughs> 우리 애기! 이게 뭐야? 바람을 느끼는 햇님. <laughs> 되게 아련하게 나와.
좀 많이 젖었다. 뭔가 털이 살아난 것 같은데? 길어서 터졌나 보다.
음, 좀 안정을 찾았네. <laughs> 큰 소리다. 이거 봐.
엄청 길었어. 저 친구 이해하기 힘들겠다.
부시장에 오신 것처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할머니는 마음에 들어하는데요?
근데 뭔가 보스가 문제예요.
상전인데,
Oh, hi.
백수.
I think I'm a little lost. This house is pretty big.
I'm glad I found you. 나도 길을 잃었거든. 이십 년째 살았지만 아직도 안방이 어딘지 모른단다.
You will never be alone.
그만 찍어.
아, 너무.